안녕하세요. 표음한자 원리입니다. 상형의 표음원리 적용 세 번째입니다. 직선상형의 상호조합으로 된 문자는 두이가 있습니다. 호선상형의 상호조합으로 된 문자는 사람인이 있습니다. 이것이 표음한자 원리와 해례에서 가장 중요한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두 개를 합치면 하늘천과 산의 부가 됩니다. 곡선상형의 상호조합으로 된 문자는 사팔뜨기 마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된 문자는 세을에서 파생된 문자입니다. 세을의 상형은 그다지 사용되지 않고 스물은의 상형으로 종종 대용이 됩니다. 예선 상형의 상호조합으로 된 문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예선 상형은 후익으로 사용되지 않고 직예선, 호예선, 곡예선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번에 보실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사팔뜨기 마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세을의 상형은 그다지 사용되지 않고 스물은의 상형으로 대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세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물은이 있습니다. 세을은 기본 상형에 포함되지만 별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기역 형태나 니은 형태의 상형으로 대용이 됩니다. 여기에 스물은이라는 문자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나 중국에서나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즉 첫 번째 것은 곡호선의 형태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꼬리가 달렸습니다. 중국 자전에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각은 있고 그런, 그런 나름대로 표음원리에 어울리는 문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표음한자 원리와 해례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가를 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니은과 기역의 형태가 있습니다. 꽉 찼습니다. 저 꽉 찼다는 얘기는 뭡니까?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 장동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곡각선의 광동, 장동입니다. 이 경우에는 완투의 개념으로 봅니다. 그래서 선익과 후익의 길이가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을로 표음이 됩니다. 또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첫 먼저 쓴 것이 좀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곡각선에서 광동 선단이 되어 으로 표음이 됩니다. 으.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는 없지만 으라는 표음은 얼마든지 우리가 만들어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선단이 있으니까 후단이 있어야겠죠. 후단. 곡각선의 광동 후단입니다. 은입니다. 즉 여기서 두 번째가 우리가 스물은이 정확한 문자인 것입니다. 적어도 이러한 개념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쓰고 그러면 타인은 모를 수밖에 없죠. 다시 스물은의 형태를 정확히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표음한자 원리와 해례에서 쓰는 문자의 기본 형태는 이 형태입니다. 곡각선의 광동, 장동이고 을로 표음이 됩니다. 숨은 을로 보시면 아니 됩니다. 세을 중심의 조합 상형 형태를 보겠습니다. 나타나는 문자는 세 개가 있습니다. 세을, 스물은 또한 기역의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자, 첫 번째는 곡호선입니다. 곡호선. 각이 없고 끝이 간결하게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곡호곡입니다. 즉 곡호선의 끝의 부분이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러한 개념 없이 한자를 사용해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곡이 상반되는 개념이 각입니다. 그래서 곡각선입니다. 즉 어디 하나에는 날카로움과 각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잘 보십시오. 딱딱 꺾어져 있고 끝이 깔끔하게 끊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곡각곡입니다. 곡각선의 끝 부분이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실제로 사용하는 과정에서 한자는 조합의 문자이기 때문에 사용되는 공간이 좁은 경우에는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형태로 대용이 됩니다. 아래 부분을 파형 형태로 처리를 합니다. 파형 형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고개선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뭐 각이든 호선이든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마지막 끝이 날카로울 애자, 예선이라는 것입니다. 곡선 형태를 띠면서 끝이 날카롭다. 이것이 고개선의 특징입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즉 곡고선과 곡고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입니다. 길이 기준은 우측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일로 읽어야 합니다. 일로. 곡고선이 선육으로 사용되면 일이고 후익으로 사용되면 니을이 됩니다. 쌍니을이 니을로 변화를 가져옵니다. 여기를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의 것이 짧습니다. 길이 기준은 우측입니다. 선단, 광동 선단이 되네요. 그럴 때는 이로 표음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것을 구분하시고 쓰셔야겠죠. 광동 후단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의 부분이 우측으로 더 나가겠죠. 자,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곡고선과 곡고선의 후광 선단입니다. 후광. 니은에 해당되는 부분이 더 굵고 오른쪽으로 나가 있죠. 나가 있다는 얘기는 위의 것이 짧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표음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팔뜨기 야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마의 시음은 야입니다. 초성이 없는 야입니다. 즉 우리가 사팔뜨기 마나 이끼야나 많이 많이 잘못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음야처럼 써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표음 원리이고 표음 해례입니다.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길이 개념은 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실제 사용되는 문자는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가리다, 면이 되겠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선단과 후단의 개념을 아시겠죠? 정확하게 써줘야 됩니다. 이것이 표음한자 해례입니다. 또한 원리고요. 여기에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몸기, 이미 이자, 고치다, 개자입니다. 이 경우에는 앞이 개방된 경우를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곡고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광동, 장동입니다. 당연히 일로 표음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광동 선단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광동 선단. 이것은 뭐로 표음이 될까요? 일로 표음이 됩니다. 광동 장동에서 광동 후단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인으로 표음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표음 해례와 원리를 적용하는 과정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상형을 먼저 추가할 거냐, 아니면 지금에 있는 거에 상형 요소를 먼저 부과할 거냐, 이렇거나 저렇거나 결과는 같습니다. 그리하여 곡호선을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곡고선이며 일로 표음이 됩니다. 따라서 합쳐지는 경우, 조합이 되는 경우는 일로 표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 광동선단에 부과가 되면 일은 이로 수렴이 됩니다. 그리하여 이로 표음이 됩니다. 광동후단에 적용이 되면 여기에서 몸기와 임이 이는 시작되는 음, 시음이 이입니다. 따라서 몸기나 임이 이자는 이렇게 써야 합니다. 곡고선과 곡고선의 조합에 광동 선단으로 하고, 그리고 곡고선이 부과되면 이로 표음이 됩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하나가 위로 더 올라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명확하게 써줘야 되는데 현재 몸기와 임의 이자에서는 꼬리가 쓸데없이 달려 있습니다. 즉 이 글자는 엉터리 글자라는 것입니다. 계속 나와서 광동후단에 곡고선이 부과가 되면 일은 인의 수렴이 됩니다. 여기에 곡호곡이죠. 이건 반일입니다. 반일. 이것이 광동 장동에 적용이 되면 일은 반일의 수렴이 됩니다. 두 번째에 적용이 돼도 반이가 됩니다. 세 번째에도 반이가 됩니다. 여기에서 전, 여기에서 상형 요소가 적용됩니다. 광동을 후광으로 바꾸면, 후광으로 바꾸면 반일은 R이 됩니다. R. 반이는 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반이는 안이 됩니다. 여기에 우리가 선익의 곡고선이 세 개의 문자에 부과가 되는 경우 선익에 추가된 길이만큼 짧아져야 합니다. 즉 이것이 부과가 되면 선익은 우측으로 좀 짧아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때의 표음은 L로 납니다. L. 두 번째의 경우에는 이것은 L로 표음이 됩니다. 즉 고치다 개의 시작되는 음은 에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곡고선과 직직선이 조합해 후광선단이 되고 거기에 곡호곡이 부과가 되면 야는 야와 반일을 조합하면 아로 표음이 되고, 그리고 곡고선 앞에 점주가 부과되면 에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상형의 개념, 상형 요소의 개념, 즉 광의 개념이 먼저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고치다 개에서 몸기에 해당되는 문자를 이해하실 수 있을런지요? 여기에 뱀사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앞에 폐쇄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즉 쓸 공간이 없고 길이 개념이 적용하기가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즉 곡고선과 직직선이 광동, 장동의 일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앞에 무슨 문자가 붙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길이의 개념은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 뭐라고 읽을까요? 곡고선과 직직선이 조합에 뭐일까요? 광동 선단이 됩니다. 선단. 이때 임은 음은 이가 되겠죠. 여기에 반대의 개념이 있겠죠. 이것은 인으로 표현이 됩니다. 즉 상형을 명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여기에 곡고선이 부과되면 동일하게도 이런 원리가 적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곡호곡이 부과되면, 즉 반일이 부과되면 첫 번째에서는 반일로 표음이 됩니다. 두 번째에서도 반이로 표음이 됩니다. 세 번째에서도 반일로 표음이 됩니다. 여기에 여기에 선광의 개념이 부과되면 첫 번째에서는 자, 얼이, 얼이 됩니다. 두 번째에서는 어가 되고 세 번째에서는 언이 됩니다. 자, 광동을 후광으로 하게 되면 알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가 됩니다. 뱀사에서 시작되는 음은 초성이 없는 아입니다. 즉 이 부분에 해당이 된다는 것이죠. 즉 뱀사는 뱀사에서 상형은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즉 곡고선과 직직선의 후광선단에 곡고곡이 부과돼서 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상형의 기울기가 없기 때문에 시옷이 특정이 됩니다. 즉 뱀사의 형태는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몸기에서는 아래 부분에 꼬리가 없지만 뱀사에서는 반드시 꼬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분 뱀사를 보시게 되면 우측에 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으로 되어 있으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한자를 정확하게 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다음입니다. 그러면 안으로 표음이 됩니다. 뱀사를 어떻게 쓰시는지 아시겠습니까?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여기에 백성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써야 될까요? 광동 후단이 들어가야겠죠. 광동 후단. 머릿속에 개념이 잡히십니까? 듣다 보면 이것이 우리 본질적인 문자, 우리 문자이기 때문에 이해가 될 것입니다. 외국인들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고 심한 경우는 초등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표음한자 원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대단히 감사합니다.